아이고. 아이고 아, 아.
One Op four remaining.
뭐하래 저렇게. 어우 shit. 나 뒤진다.
음. 동선에 반응이 없네.
Bomb has been located.
오늘은 그냥 일찍 자나 보다.
오케이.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Interrogation.
Last chance. Breaking your ally wasn't very challenging, but I found ways to have fun.
떨어졌네.
Bomb defuser in place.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척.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Bomb defuser has been.
아이고. 먹었는데? 어, 이거 이거 이제 내 근처. 슬래시.
조피아.
음.
아우 shit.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헤이 하 흐 하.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
이 층에 대처, 이 층에 대처.
네.
카피탕.
자, 반대편 계단으로 돌아갈게요. 이 층 진입.
아, 이쪽이다.
응? 곧 살렸어요, 지금.
퓨즈. 디퓨저 떨궜어.
저 크리스마스 저거, 저거, 씨,
One Op four remaining.
이용.
쪽에.
이용?
여기 last. 에이.
Op four eliminated.
저 계단 내려가는 쪽에 하나, 잠깐 위치를.
누구야?
블리츠, 블리츠, 블리츠.
블리치. 잘 가. 어, 진입방지 포약 터졌다. 이쪽.
아씨.
왜 이렇게 방패병이 많아?
준 거야, 쟤? 준 거야? 블리츠?
모르겠어. 누가 죽긴 했는데 방패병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어.
안 죽었어. 쟤, 아니야, 방패병 아니야. 방패병 안 죽었어. 뭐야?
아, 아.
난 방패, 저, 쟤 몽탄이, 몽탄이야.
딴 애인데 지졌는데 어. 어.
아, 이런, 아, 봤는데.
몽탄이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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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죽었어요. 그, A 반대쪽 방. 그 계단 반대편 방?
One Op four remaining.
더 있다.
Nice.
Op four eliminated.
에이스인가?
Mission successful.
뚫었어, 뚫었어. 보고 있어.
네.
몇 대 맞췄어 써마?
아, 블랙비어드.
블랙비어드 컷.
네.
아, 써마 못 잡았다. 써마 왼쪽 왔어.
네.
트위치 드론 왔네.
이쪽도 터졌어요.
아이고.
아, 이런. 아, 재수없게 헤드 맞았네. 대처.
Op four, last stop standing.
위치 파악되는 사람.
나 죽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 들어, 캠으로 보고 있는데 아직 안 보여요.
캠이든 뭐든. 어. 에이.
오, nice.
Op four eliminated.
그
Mission successful.
네?
아까쯤이었어.
아깝길래.
Bomb has been located.
예거 이거 빨핑.
오케이, 오케이.
아, 냉동 창고에 그 구멍 뚫려 있어가지고 A로 왔다 갔다 하기 편해.
어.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남자의 러쉬는
야, 미쳤다, 미쳤어.
The, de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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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하, 뭐야?
어?
뭐야?
아, 이런 젠장할!
성훈이가 게임 망쳤다.
아, 씨발, 미친 세상에. 언제 돌아왔어, 니네?
나를 살려.
어딨어, 어딨어?
냉동 창고.
아예 적군.
모르지 그건. 난 아군한테 당했다고.
Trapdoor 쪽에 엘라 있어, 엘라. 어, 계단 쪽으로 내려갔네, 지금. 아, 저거 잡을 수 있었는데.
밑에 내려갔어? 위치 아 그러니까
아니요, 계단.
야, 디퓨저 설치한다. 아, 저, 저, 저. 아, 씨,
저기로 왔구나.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망할래, 카메라 진짜, 씨.
지금 red ping. Red ping 쪽.
Op four last operator.
Nice kill.
음.
Op four eliminated.
아, 소리 들려? 아, 야, 쟤.